마지막 사춘기 넘어가면 이때부터는 여러분 상당히 유사한데, 특히 제가 이제 이때 아이들은 독립도 시켜야 되고, 특히 요즘의 아이들은 욕을 참 많이 해요. 사춘기가 된 거는 딱 그거부터 시작해요. 근데 그 욕한다고 너무 야단치면요, 여러분 아이하고 사이가 뚝 끊어져요. 그랬더니 이상하게 욕이 입에 붙더라고요. 제가 봤어요. 봤더니 친구들하고 그냥 일상적으로 욕을 해요. 근데 집에서까지 계속 하니까 제가 너무 괴로워서 그거는 정했어요. 집에서 하지 말라고. 친구하고 있을 때까지 내가 쫓아다니면서 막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좋은 건 아닌데 집에 와서까지 하면 안 된다. 우리 아들 왜? 그래요. 버릇되니까. 너 엄마라도 이렇게 안 잡아주면은 앞으로 어른이 돼서 툭 하면은 아 열나 막 이런 소리 하면은 좋겠니? 막 그랬더니 아 그때 되면 고치지 않냐? 아니야. 그때도 계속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 집에 오면 안 돼. 그래서 그것만 딱 정해주고 친구끼리 하는 거에 대해서까지 내가 쫓아다니면서 막지는 못했어요. 그럴 이유도 없고 지나가는 바람이더라고요. 지금은 욕 안 해요. 그래서 이게 또래의 문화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거를 집에 와서까지 계속 그렇게 하는 거는 버릇될 수 있어요, 진짜. 집에 와서까지 계속 그렇게 하는 아들은 병원에 오셔야 됩니다. 뭔가 충동이 조절이 안 되거나 아니면 부모님과 사이가 아주 틀어졌을 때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부모는 심지어 사춘기니까 부모한테 욕하는 거를 괜찮다, 아니요, 실제 그런 아이들 있어요. 그건 안 됩니다. 그 정도 되면 전문가한테 오셔야 됩니다. 아무리 그래도 아이들이 부모한테 욕할 수는 없어요. 어른한테 할 수도 없고. 요즘에 아이들 중에 꽤 있지 않습니까? 어른들한테도 대들고 여기 나오는 그 손이 넘어가는 거는 조금 제가 볼 때는 도움이 필요합니다.